안녕하세요. Traveler 실버파인입니다. 오늘은 미국 느낌 가득한 양양 칠 드라이브인을 다녀왔어요. 칠 번 국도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서 드라이브를 하다가 방문하기 좋은 곳이에요. 또한 카페 일, 이 층 실내외를 대형 포토 스튜디오의 컨셉으로 기획하여 포토스팟이 가득해요. 애견 동반 카페로도 유명한 곳인데 그 이유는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 카페 외부부터 미국 감성 뿜뿜인데요. 빈티지한 대형 트럭과 이색적인 간판으로 외부를 꾸며서 미국 서부 해안도로에 있는 휴게소 같은 느낌이에요. 그럼 저와 함께 카페로 들어가 볼까요? 입구에 들어가자마자 한국에서 평소에 볼 수 없는 음료수들이 가득 놓여진 진열장이 있고 안쪽으로는 서핑샵이 있어요. 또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길은 다양한 소품으로 꾸며져 있어 천천히 구경하면서 사진 찍기 좋아요. 그럼 이 카페에서 가장 유명한 포토스팟인 이 층 외부를 살펴볼까요? 아까 일 층에서 봤던 미국 느낌의 간판이 눈에 띄고 테니스 코트와 수영장 컨셉의 공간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수영장 포토스팟에서 강아지를 데려와서 사진 찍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사진을 찾아보시면 정말 귀여운 강아지들을 잔뜩 볼 수 있답니다. 저는 수영장 난간에 올라가서 사진을 찍어봤어요. 정말 이색적인 느낌의 사진이죠? 사진을 다 찍었다면 이제 메뉴를 주문해볼까요? 먼저 기본적인 커피 메뉴와 함께 티 종류 그리고 맥주와 간단한 먹을거리를 팔고 있어요. 또한 아까 입구에서 봤던 음료 진열장에는 처음 보는 신기한 음료들이 있어요. 진열장에서 음료를 몇 개 고르고 카운터 옆에는 이름 모를 초콜릿들도 팔고 있어서 같이 주문했어요. 얼음컵에다가 음료만 놨을 뿐인데 미국 감성 충만한 느낌이죠? 이 층에 자리를 잡고 메뉴를 먹으면서 다양하게 사진과 영상을 찍어봤어요. 마지막으로 일 층의 서핑샵을 구경했는데 서핑보드와 의류들을 판매하고 있었어요. 또 귀여운 강아지도 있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과 사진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매주 목요일 신상 카페와 포토스팟 소개 영상이 올라올 예정이니 구독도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Traveler 실버파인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